일사칠사 운행 시작합니다. 여보세요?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아, 추워. 아, 추워!
새치기 때문에 힘들었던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laughs> 아, 추워. 아, 추워! 아, 추워 죽겠네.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아, 아, 너무 추워. 이제 상차 끝.
저희 모범 화물을 이용하시기 전에 몇 가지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저희 모범 화물에 의뢰하신 내용은 모두가 비밀이며 의뢰비는 시간당 이십만 원으로 계산됩니다.
야!
이제 당신을 새치기 한 사람을 혼내주고 싶다. 화면 오른쪽 동그라미 버튼, 혼내주기 싫다. 노래를 한 곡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씨, 노래방이야?
이제 당신을 힘들게 했던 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아, 어지러워. 어딘데?
네, 저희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laughs> 뭐, 니한테도 뭐지. 나 아직 누르지도 않았는데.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그리로 가겠습니다. 저는 지금 규리빠 형님이 새치기를 당했다는 곳에 있습니다. 그 차를 지금 찾고 있는데 회색 차라는 것 같거든요. 보은씨, 그 차에 대한 정보를 좀 줄 수 있겠어요? 지금 수많은 차들이 줄을 서 있는데 이 차가 새치기를 한 것도 같거든요.
이, 청, 청주 이십.
왜요? 그 차에 잠입을 해봤습니다. 어, 사람이 계셨네. 아저씨, 줄 선 거 안 보여요? 줄 선 거?
아니 그러니까 어차피 들어가는 건 똑같아요. 안에서 저 안 해드려요.
아, 줄 선 거 안 보여요? 누구, 누구, 누구나 안 급해요 지금? 전화 받고 왔는데 지금 두 시간 기다리고 있는데 지금?
사장님,
줄이 있잖아, 줄이.
사람 나왔잖아요.
아, 줄이 있잖아. 우리도 지금 나왔다고. 줄이 있잖아, 줄이.
나한테 얘기하지 말고 사람 계잖아요.
줄을 가 쓰시라고, 줄을.
사장님 어차피 이제 들어가도 안에서 제가 안내해드릴 거예요. 저 앞에 와 있다고.
아, 지금 다 와 있다고, 다 와 있다고. 여기 안 급한 사람이 어디 있어 지금 여기서. 뒤로 가 줄을 쓰시라고, 줄을.
지금 나왔었잖아요. 좀 아까. 아니야, 안 사장님 여기 똑같아요.
여기 지금 다 똑같아. 누가 짐, 짐이 안 나온 사람이 어디 있고 줄이, 사람이 안 나온 사람이 없어. 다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 말라 이거 그냥 와가지고 이 사람 나한테 오라고 했는데
줄을 쓰시라고, 줄을 일단은. 나도 지금 전화 받고 왔는데 줄 서갖고 지금 두 시간 기다리다 들어온 거예요. 나도 들어 지금 나왔다고 줄 서라 그래갖고. 아, 일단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 안 돼, 못 들어가, 이거. 아, 줄을 서야 되는 거 아니에요, 줄을?
저 나가시려면 나와 있잖아요. 저기 사람 나와 있잖아요. 똑같아요. 그 양쪽 다 지금 나가니까 여기 다 오고 똑같.
새치기를 하신 건 아저씨라고 새치기를 하신 거. 아니, 줄을 다 줄 서갖고 들어오는데 왜 먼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이 차는? 왜 다 줄 서갖고 들어오는데 이 차는 먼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저기서 좌회전 받았잖아요.
여기서 좌회전 안 된다 그래갖고 다 줄 서 있는 거예요, 일로. 어떻게 의뢰 결과는 마음에 드십니까?
결과가 나온 게 없는데 무슨 의대 결과를.
그 사람은 앞으로 다시는 새치기 하지 못하게 될 겁니다. 다시는, 다시는 새치기 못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이번 의뢰는 이걸로 종료하겠습니다.
아니, 초등학교 다시 나오라 그래. 아니, 초등학교 도덕 시간으로 다시 돌아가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의뢰비는 총 삼십육 시간 들었고 시간당 이십만 원이니까 그냥 오백만 원 입금해 주십시오. 그러면 일사칠사 운행 종료합니다.
아, 종료하지 마. 그냥 계속해. 평생 가자, 그냥.
예, 형님.
해트커님, 이제 군대에서 있었던 트럭킹 교관님께 당한 이야기를 들려주시겠습니까?
예, 형님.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왜 또 녹화하고 계십니까, 또?
복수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저희가 복수해드리겠습니다.
뭐 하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갑자기?